네, 안녕하세요. 백세인생 주치의 최창보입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살면서 뭔가 괴로워서 힘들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정신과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간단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시기는 누구나 겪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밤에는 불안한 일이 떠오르거나 과거의 나쁜 기억이 떠올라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무엇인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뜻하는 대로 바라던 대로 되지 아니하면 나 자신이 바보스러워지고요, 한없이 나약해지고 괴로워졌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자, 자기 혐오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떠오를 때 특히 정신적으로 약한 분들은 쉽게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은요, 소파에 누워서 쉬면서 이런 건강과 불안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힘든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소파에 누워있기만 하면 아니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오히려 더 불안해지고요, 부정적인 생각이 끊임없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대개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은 뇌의 경고 시스템, 편도체라고 있습니다. 그 편도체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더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편도체는요, 아몬드 모양의 우리 뇌 부위인데 감정을 조절하고 스트레스 해소, 즉 몸, 우리 신체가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편도체가 흥분하면 불안은 더 커지고요. 그 결과 좋지 않은 기억들, 싫었던 기억들이 계속 떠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 편도체를 진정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오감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험한 상황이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던 이 편도체도 새로운 정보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집중할 수 없게 된답니다. 그래서 미각, 후각, 시각, 촉각 이런 감각을 자극하면 편도체를 진정시키기가 쉬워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요, 이런 것들을 이미 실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목욕을 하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회사에서 문제가 있었는데 어떤 사고를 쳤는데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더라도 목욕을 하고 나면 몸이 편안해지고요. 뭐 괜찮겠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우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뜨거운 사우나에 들어가면 다른 생각들을 멈추지, 멈추게 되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사우나에서 생각이 멈추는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편안한 자극을 통해서 우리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언어적인 정보, 이 언어적인 정보를 뇌에 입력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불안한 생각이 떠오를 때, 야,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지? 라고 계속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말을 예를 들어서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나 자신을, 자기 자신을 격려하는 말만으로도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텔레비전을 보거나 게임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게임은 시각 정보를 뇌에 전달하기 때문에 불안한 생각에서 벗어나기 쉽다라는 겁니다. 정말 힘들 때 게임밖에 할 수 없다라는 분들도 실제 있습니다. 간단한 게임이라도 기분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또요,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백 미터 달리기를 한다고 가정합시다. 달리기를 하는 동안에 불안한 생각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실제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 미터를 온 힘을 다해서 달리면 오늘 회사에서 좋지 않았던 일, 내가 승진 대상에서 떨어졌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잊어버립니다. 생각할 수 없습니다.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거라 라고 하는 신호로 이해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불안해서 도망가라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 행동도 하지 아니하면 더 불안해지고 더 흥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불안에 가장 나쁜 영향을 주는 것이다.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불안이나 싫은 생각을 몰아내는데, 떨쳐내는데 효과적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촉각을 자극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동물이나 어린 아이를 쓰다듬어 주면서 함께 놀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오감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무엇인가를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먹는 것에 집중하게 되니까요. 자, 음악을 듣는 것도 좋습니다. 맛, 냄새, 시각, 촉각 여러 가지 감각을 사용하면 부정적인 생각에서, 부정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관심을 돌릴 수 있습니다. 독서나 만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언가 다른 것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좋아하는 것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안에서, 불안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 괴롭거나 힘들다라는 기분에서 벗어나고 오히려 그 정도를 줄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힘든 시기를 보낼 때는, 괴로울 때는 오감을 자극한 활동을 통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